유엔 참전용사 국제추모의 날 기념식이 오늘 유엔 기념공원에서 열렸습니다. 부산에 와서 교육자가 된 에티오피아 참전용사의 손주는 크게 발전한 대한민국의 모습에 뿌듯해할 할아버지를 떠올렸습니다. 관련 소식 조민희 기자입니다.
12년 전 에티오피아에서 6.25 참전국 후손 국가 장학생 자격으로 우리나라에 온 이스라엘 피사이 씨. 석박사 과정을 거쳐 어엿한 교육자로 부산에 정착했습니다. 18년 전 세상을 떠난 할아버지가 꼭 다시 가보고 싶다던 한국.
할아버지도 한국에 다시 올 수는 없었고 그냥 돌아가셨어요. 할아버지 말씀 통해 한국은 너무 고통 많이 받는 나라라고 설명하시는 거죠. 기억합니다.
그 사이 할아버지의 기억과 한국은 크게 달라졌고 이젠 손주의 생활 터전이 됐습니다.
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좀 다 바뀌는 거죠. 이런 발전된 나라를 좀 볼 수 있으면 얼마나 놀라실까.
목숨 걸고 대한민국을 지켜줬던 유엔 참전용사를 기리는 국제 추모의 날이 올해로 19회째를 맞았습니다. 2,400명의 전사자가 묻힌 부산 유엔 묘지를 향해 전 세계가 묵념하는 Turn Toward Busan. 11시에 맞춰 유엔 묘지에선 참전국 국기들이 조포와 함께 일제히 게양됐고
Turn toward Busan, 부산을 향하여.
행사에 참석한 참전 용사 등 800여 명은 1분간 고개를 숙이고 묵념합니다. 권오을 국가보훈부 장관은 22개국 참전 용사들의 희생과 헌신에 경의를 표했습니다.
75년 전 유엔 참전 용사님들이 그러했듯이 국제사회의 일원으로서 주어진 책무를 다해 나가겠습니다.
이날 행사는 과거의 희생을 기억하며 미래로 나아가자는 의미를 담은 합창곡을 부르며 마무리됐습니다. MBC 뉴스 조민입니다.